잘못하다가 눌러버려.
뭐 하는데 얘는?
아, 우리 아가 돌아왔구나. 누가 그랬는 줄 아니?
밥할래.
몰라요. 얘네들이 그런 것 같았어요. 맞아, 얘네들이 그랬단다. 형, 형 괜찮아? 응, 괜찮아.
발가락 깨물이다.
안 말아. 아!
발가락 깨물이다.
아! 아! 안 돼! 안 돼! 아! 아, 살려줘! 안 돼! 안 돼! 아!
발가락 깨물이다.
안 돼! 아, 언니가 장난치는 중.
내가 이겨.
아! 살려줘, 우리 가족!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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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었다. 꿈이었어. 뭐지? 방금 전에 이 불길한 느낌은. 뭐야!
실수 많이 해.
아무튼 법원에 말 안 말하는 게 좋겠다. 형, 방금 전에 너 꿈 꿨는데 너 왜 그랬어? 이상한 꿈 꿔도 우리 가족이 죽는 거. 아! 으, 진짜. 얘들아, 밥 먹자. 네.
먹어래 만져야 되니까 정신없어.
자, 오늘은 맛있는 밥상인데 무슨 밥상이냐면
열 시가 안 됐겠지? 먹고 싶은데. 구름아, 구름이 왜 이렇게 예뻐?
당신이 배를 만들고 싶다면 사람들에게 나무를 구해오라고 지시하지 마세요.
도리똥 쟁이 돈이.
그들에게 바다에 대한 끝없는 동경을 품게 하세요.
아이고, 똥판이 이리 찾아다니.
책을 먹는다. 책. 암냠냠냠. 어, 얘들아, 맛있다, 맛있어. 어이, 김치 좀 써.
다른 걸 싸네.
아!
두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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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둔
암냠냠냠냠. 암냠냠. 아! 어, 또 꿈이었다. 아, 진짜. 뭐지? 아! 어떡해! 아, 꼬부기. 아, 아, 살짝. 아, 먹을 거나. 가자, 가자. 조심 좀 하고. 자, 이렇게. 고소고소한 밥 같은 걸 먹는다. 어, 나도. 어, 나도, 나도. 자, 맛있어. 아버지, 괜찮으세요?
대박 많이 했네?
어, 어휴.
팟캐스트에 넣, 저장하면은 그냥 데이터 안 나가고 들을 수 있어요.
난 소파에서 잘래. 침대에서 자시게요?
팟캐스트에서 그냥 차 저장하면 돼.
어, 난 갈게.
아유, 도착할.
없으면 그냥 깔려있을 두 번 해야 돼.
음, 냠냠냠냠. 또 놀래?
이런 임마.
얘들아 놀자. 그래, 다 모임.
피오디 캐스트 영어로 쳐야 P O D C A S T.
이하를 합쳐서 한 사 분? 육 분 찍었을 거다. 자, 얘들아, 밥 다 먹었다. 투슬리스 엄마랑 같이 자자. 네. 투슬리스 아버, 할아버지 옆에서 자. 이 여보. 저래요. 아니, 애기가 다치냐고요, 왜. 이번엔 못 다치게. 내 애들은 왜 노는지. 아유, 몰라요. 얘들아, 자. 네. 그, 넌 형들이랑 자자, 형들이랑. 자, 이렇게 온 가족을, 온 가족을 이렇게 자고 있었습니다. 자, 요아크 삼화 나중에.